당신 아내, 오늘 밤 원수님께서 부르십니다.
이 한마디가 제 인생을 지옥으로 밀어넣은 시작이었습니다. 제 이름은 최도윤, 이천이십삼 년 당시 서른두 살이었죠. 김일성 종합대학을 수석으로 졸업하고 조선노동당 제일비서처 수행비서관이 된 지 오 년째였어요. 여러분, 북한에서 수행비서관이 뭔지 아십니까? 김정은의 일정을 짜고 보고서를 올리고 비밀회담 문서를 준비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김정은 바로 옆자리에서 일하는 거죠. 특권 중에 특권이라고들 하더군요. 실제로 그랬어요. 저희 부부는 평양 미래과학자거리 이십 층 관사에 살았습니다. 아내 하린이는 평양음악무용대학 출신이었고 결혼 이 년 차였죠. 우리 집 거실 창문에서는 대동강이 한눈에 보였고 냉장고에는 늘 외국산 식품이 가득했어요. 평양 시민 대부분이 배급에 의존해서 살아가는 동안 우리는 백화점에서 원하는 걸 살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대가가 있었죠. 매일 아침 현관문을 나서면 초상화에 인사를 하고 엘리베이터에서도 감시카메라가 저를 따라다녔어요. 집 안 어딘가에는 도청장치가 숨어 있다는 걸 알면서도 찾을 수 없었습니다. 찾으려 하는 순간 그게 곧 의심의 증거가 되니까요. 출근하면 호위총국 보고가 제 책상 위에 올라와 있었고 제 핸드폰은 스물네 시간 도청되고 있었죠. 저는 어느 순간부터 깨달았어요. 이 자리는 영광이 아니라 감옥이라는 걸요. 가까이 있을수록 더 빨리 죽는 자리, 그게 바로 수행비서관이었습니다. 주변 동료들 중에는 작은 실수 하나로 하루아침에 사라진 사람들이 있었어요. 어제까지 웃으며 일하던 사람이 오늘 아침엔 책상이 텅 비어 있고 아무도 그 사람 얘기를 꺼내지 않았습니다. 무서웠습니다. 하지만 그게 당연한 줄 알았어요. 충성하면 살고 의심받으면 죽는 세상이니까요. 그렇게 이천이십삼 년 사월이 왔습니다. 인민군 창건일 준비로 제일비서처가 발칵 뒤집힌 그 봄날이요. 저는 그때만 해도 몰랐어요. 단 일 초의 시선이 제 아내를, 제 인생을, 그리고 저희 부부의 운명을 완전히 바꿔놓을 거라는 걸요. 그날 이후로 저는 매일 밤 악몽을 꿨습니다. 아내를 빼앗기는 꿈, 총살당하는 꿈, 정치범수용소로 끌려가는 꿈이었죠. 그리고 그 악몽은 곧 현실이 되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북한에 있는 누군가에게 작은 희망이 됩니다. 더 많은 이야기, 더 많은 진실을 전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세요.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오일 인민군 창건 구십일 돌 중앙보고대회가 열렸습니다. 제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업무였죠. 수행비서관으로서 김정은 동지의 일정을 총괄하고 행사장 동선을 점검하고 보고서를 준비하는 게 제 임무였어요. 그날 아침 호위총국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최 비서 부인께서 여성동맹 추천을 받으셨습니다.
오늘 행사 보조요원으로 차출되셨어요. 처음엔 영광이라고 생각했어요. 아내가 그만큼 인정받는다는 뜻이니까요. 하린이는 그날 아침 일찍부터 한복을 입고 화장을 했습니다. 연분홍 저고리에 하얀 치마, 머리는 단정하게 올렸죠. 오빠, 내가 잘할 수 있을까요? 당연하지. 너처럼 예쁘고 단정한 사람이 어디 있어. 그렇게 우린 함께 행사장으로 향했습니다. 평양 사백이십오 문화회관 대강당이었어요. 군 장성들과 당 간부들이 빼곡히 들어찬 그 거대한 공간에서 저는 무대 옆 비서석에 앉았고 하린이는 브이아이피 라운지 입구 안내 위치에 섰습니다. 오전 열 시. 김정은 동지가 입장하셨어요. 박수 소리가 천둥처럼 울렸고 모두가 일어나 만세를 외쳤습니다. 저는 그분의 동선을 확인하기 위해 고개를 들었죠. 그때였어요. 김정은 동지께서 브이아이피 라운지 앞을 지나시다가 딱 멈추셨습니다. 시선이 하린이에게 꽂혔어요. 일 초였습니다. 길지 않았어요. 하지만 그 일 초가 제 인생 전부를 뒤바꿔 놓았죠. 저는 그 순간을 너무나 선명하게 기억합니다. 하린이의 떨리는 눈빛, 굳어버린 표정, 그리고 다시 고개를 숙이는 모습까지요. 행사가 끝나고 저는 비서처로 복귀했습니다. 오후 두 시쯤이었을 거예요. 제 책상 위에 비밀 무전기가 진동했어요. 화면에 떠오른 문자 한 줄. 이마린 신원 즉시 열람. 심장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북한에서 최고 권력자가 누군가의 신원을 열람한다는 건 단 한 가지 의미밖에 없거든요. 관심. 그리고 그 관심은 곧 징발을 뜻합니다. 저는 떨리는 손으로 태블릿을 켰어요. 제일비서처 내부망에 새로운 문건이 올라와 있었습니다. 이마린 특별문화지원 대상 검토. 특별문화지원. 여러분, 이게 뭔지 아십니까? 평양 특권층 사이에서 암묵적으로 통용되는 표현이에요. 최고 지도자의 개인적 관심을 받는 여성을 선발해 공연, 접대, 수행 업무에 투입하는 걸 의미하죠. 거부할 수 없습니다. 거부하는 순간 본인은 물론 가족 전체가 정치 범수용소로 끌려가니까요. 그날 밤 저는 집에 돌아가지 못했어요. 비서처 숙소에서 밤을 새웠죠. 하린이한테 전화도 할 수 없었습니다. 전화기가 도청되고 있다는 걸 알고 있었으니까요. 새벽 네 시쯤 저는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내가 이 자리에 오르기 위해 얼마나 노력했는가. 그런데 이제 그 자리가 내 아내를 빼앗으려 하는구나. 그 순간 깨달았어요. 가까이 있을수록 더 빨리 죽는다는 걸요. 이틀이 지났습니다.
이틀 동안 저는 아무것도 먹지 못했어요. 비서처 업무는 계속됐지만 머릿속은 온통 하린이 생각뿐이었죠. 그날 새벽 다섯 시 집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하린이가 황급히 문을 열었어요. 호위총국 간부 한 명과 보위성 요원 두 명이 서 있었습니다. 간부가 하린이의 이름을 확인하더니 서류 봉투를 꺼내 건넸어요. 빨간색 봉투였습니다. 원수님께서 하린이를 굉장히 인상 깊게 보셨다며 만수대 예술극장 특별석 초청장이라고 했죠. 평양에서 이 빨간 초청장을 받는다는 게 무슨 의미인지 특권층이라면 다 알고 있어요. 이건 초청이 아닙니다. 명령이에요. 거부할 수 없는 통지서죠. 하린이가 떨리는 손으로 봉투를 받았을 때 간부가 의미심장하게 웃으며 저를 쳐다봤습니다. 가문을 위해 현명한 선택을 하라고, 충성은 기회를 낳는 법이라고 말하더군요. 그들이 나간 뒤 하린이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 울기 시작했어요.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집 안 곳곳에 도청장치가 있다는 걸 알고 있었으니까요. 한마디라도 잘못하면 그 즉시 반당 반혁명 혐의로 끌려갈 수 있었죠. 그날 오전 저는 출근했지만 일이 손에 잡히지 않았어요. 점심시간에 화장실 칸막이에 숨어서 눈물을 흘렸습니다. 서른두 살 남자가 김일성 종합대학 수석 출신이 당 핵심 간부가 화장실에서 소리 죽여 울었어요. 그런데 그날 오후 같은 비서처 선배 한 분이 저를 불렀습니다. 김비서라고 마흔다섯 살쯤 되는 분이었죠. 도윤아, 저녁에 나 좀 보자. 혼자 와. 우린 평양 외곽 허름한 술집에서 만났어요. 북한에도 이런 곳이 있습니다. 간부들이 감시를 피해 술을 마시는 뒷골목 주점이죠. 김 비서가 소주를 따르며 제가 아내 문제로 고민하고 있다는 걸 알고 있다고 했어요. 저는 놀라서 그분을 쳐다봤습니다. 그분도 십오 년 전에 똑같은 일을 겪었다고 하더군요. 젊을 때 저처럼 수행비서였는데 당시 아내가 예뻤고 그분이 아내를 부르셨다고 했어요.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그래서 어떻게 되셨냐고 물었습니다. 김 비서는 한참 동안 침묵하다가 말했어요. 그는 잠시 숨을 고르더니 마치 오래 묵힌 고백을 꺼내듯 조용히 이야기했습니다. 거부하면 가족이 통째로 사라지고 그대로 내주면 가정이 무너지는 거라고요. 그러면서 자신도 결국 그 선택 앞에서 아내를 떠나보낼 수밖에 없었다고 했죠. 지금은 이혼당했어. 그가 담배를 털며 말했다. 내 전처? 아마 아직도 평양 어딘가에서 살고 있겠지. 그는 씁쓸하게 웃으며 고개를 떨궜다. 난 벌써 십오 년째 혼자야. 도윤아, 사람 인생 진짜 한순간이더라. 그 순간 김 비서가 주머니에서 작은 종이 쪽지를 꺼내 제 손에 쥐어줬어요. 신의주 국경 브로커 연락처야. 삼 일 안에 떠나라. 삼 일 넘기면 너도 부인도 끝이다. 저는 그 종이를 꽉 쥐었습니다.
이게 발각되면 선배님도 위험하다고 하자 그분은 자신은 이미 끝난 인생이지만 저는 다르다고, 아직 젊고 아내를 지킬 수 있다고 제발 가라고 했어요. 그날 밤 집에 돌아왔을 때 하린이가 거실 소파에 앉아 있었어요. 눈이 퉁퉁 부어 있었죠. 하린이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자기는 안 간다고, 그 사람들한테 절대 안 가겠다고, 우리 도망가자고 제발이라고요. 저는 그 순간 결심했습니다. 도망. 탈북. 이것만이 아내를 지키는 유일한 길이라고요. 삼 일째 밤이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팔 일 밤 열한 시 저희 부부는 스무 층 관사를 빠져나왔어요. 엘리베이터를 타지 않고 비상계단으로 내려갔습니다. 각 층마다 감시카메라가 있었지만 새벽 교대 시간대를 노려서 간신히 피할 수 있었죠. 하린이는 검은색 운동복을 입었고 저는 평소 입던 인민복 차림이었어요. 가방 하나에 옷가지와 현금 몇천 위안, 그리고 선배가 준 종이 쪽지가 전부였습니다. 평양역까지 걸어가서 신의주행 새벽 첫 기차를 탔어요. 수행비서관 신분증 덕분에 검문소는 그럭저럭 통과할 수 있었습니다. 군인들이 신분증을 확인하면서도 고개를 숙이며 인사했죠. 하지만 저는 알고 있었어요. 이미 제 실종 보고가 올라갔을 거라고요. 늦어도 오늘 오전까지는 전국에 수배령이 내려질 겁니다. 기차 안에서 하린이는 한마디도 하지 않았어요. 창밖만 바라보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저도 말을 걸 수 없었죠. 기차 안에도 보위부 요원들이 숨어 있을 테니까요. 새벽 다섯 시 신의주역에 도착했습니다. 역 광장에서 브로커가 보낸 사람을 만났어요. 사십 대 중반쯤 되어 보이는 조선족 남자였습니다. 그 사람은 우리를 보자마자 고개만 끄덕이고는 앞장서서 걷기 시작했어요. 우린 그를 따라 신의주 외곽 농촌 지역으로 향했습니다. 한 시간쯤 걸었을까요? 압록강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강 건너편이 바로 중국 단둥이었습니다. 그렇게 가까운 거리인데도 그곳은 완전히 다른 세상이었죠. 브로커는 갈대숲 사이에 숨겨둔 고무튜브 두 개를 꺼냈어요. 새벽 여섯 시 삼십 분 북한 경비대 교대 시간이요. 그때 건너야 해요. 그가 낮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물살이 세니까 절대 튜브 놓치지 마세요. 총소리 나도 절대 멈추지 말고 헤엄쳐야 합니다. 하린이는 그 말을 듣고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어요. 저는 하린이의 손을 꽉 잡고 말했습니다. 하린아, 괜찮아. 우리 꼭 살아서 건너가자. 여섯 시 이십 분 안개가 강 위로 짙게 깔리기 시작했어요. 브로커가 지금이라는 신호를 보냈고 저희는 튜브를 끼고 차가운 강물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사월 말인데도 강물은 얼음장처럼 차가웠어요. 하린이가 숨을 헐떡이며 떨기 시작했지만 저는 그녀를 끌어안고 계속 헤엄쳤습니다.
강 한가운데쯤 왔을 때였어요. 북한 쪽 초소에서 갑자기 탐조등이 켜지면서 강물을 훑기 시작했고 확성기에서 고함이 울렸습니다. 너희 멈춰라. 발포한다. 그 순간 총성이 울렸어요. 탕탕탕 물보라가 사방에서 튀었습니다. 하린이가 비명을 지르며 몸을 움츠렸고 저는 그녀를 더 세게 껴안았어요. 하린아, 절대 놓지 마. 어떤 일이 있어도. 저는 하린이를 끌어안은 채 있는 힘껏 헤엄쳤습니다. 총알이 제 귀 옆을 스쳐 지나갔고 물속으로 박히는 소리가 들렸어요. 중국 쪽 갈대숲이 점점 가까워졌습니다. 이십 미터, 십 미터, 오 미터. 마침내 제 발이 땅에 닿았어요. 저는 하린이를 끌어안고 갈대숲 속으로 굴러들어갔습니다. 우리는 온몸이 젖은 채로 서로를 껴안고 한참 동안 숨을 헐떡였어요. 살아남았다는 사실 하나만으로 눈물이 났습니다. 하지만 저는 중국이라고 반드시 안전한 것은 아니라는 걸 알고 있었어요. 여기서부터가 진짜 시작이라는 걸요. 갈대숲에서 한 시간쯤 숨어 있었을까요? 해가 뜨기 시작하자 조선족 중년 남자 한 분이 우리를 발견했어요. 그분은 우리를 보자마자 탈북자라는 걸 단번에 알아챘습니다. 빨리 따라오세요. 여기 있으면 중국 공안한테 잡힙니다. 그분은 우리를 자기 집 지하 창고로 데려갔어요. 단둥 외곽의 낡은 농가였는데 지하 창고는 냉장고 뒤에 숨겨진 비밀 공간이었습니다. 거기엔 우리 말고도 탈북자 가족 한 쌍이 더 있었어요. 젊은 부부와 세 살쯤 된 아이였죠. 그 조선족 아저씨가 옷가지와 따뜻한 물 그리고 라면을 가져다 줬습니다. 여기서 사흘만 있으세요. 선교사님이 오실 겁니다. 우리는 그 어둡고 좁은 지하 창고에서 사흘을 보냈어요. 햇빛도 들어오지 않았고 화장실도 양동이 하나가 전부였습니다. 하지만 불평할 수 없었죠. 여기가 아니면 우린 중국 공안에 잡혀서 다시 북한으로 송환될 테니까요. 사흘째 되던 날 밤 한국 선교사님이 오셨어요. 오십 대 중반쯤 되어 보이는 분이었는데 우리를 보자마자 안심하라고 하셨습니다. 이제 안전합니다. 지하교회로 모시겠습니다. 우리는 밤중에 화물차를 타고 이동했어요. 두 시간쯤 달려서 도착한 곳은 중국 어느 시골 마을의 폐가 같은 건물이었습니다. 하지만 안으로 들어가니 지하에 꽤 큰 공간이 있었어요. 거기엔 이미 열 명이 넘는 탈북자들이 숨어 지내고 있었습니다. 노인부터 아이들까지 모두가 한국으로 가기 위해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이었죠. 선교사님이 말씀하셨어요. 여기서 한 달 정도 기다리셔야 합니다. 베트남으로 가는 루트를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한 달. 그렇게 긴 시간을 이 지하에서 보내야 한다는 게 막막했지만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보름쯤 지났을 때였어요. 지하교회에 함께 있던 탈북자 중 한 명이 급하게 돌아왔습니다.
그는 중국 공사장에서 일하다가 식당에 들렀다가 왔다고 했어요. 형님, 큰일 났습니다. 식당에서 북한 사람들이 누군가를 찾고 있었어요. 제 심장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무슨 소리야? 누구를 찾는데? 젊은 수행 비서관이랑 예쁜 부인을 찾는다고 했어요. 보위부에서 나온 사람들 같았습니다. 그 순간 온몸에 소름이 돋았어요. 김정은의 측근이었던 제가 탈북했으니 북한 당국이 가만히 있을 리 없다는 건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중국까지 보위부 요원을 보낼 줄은 몰랐어요. 하린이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오빠, 우리 어떡해요? 여기도 안전하지 않은 거예요? 선교사님이 심각한 표정으로 말씀하셨어요. 최 형제님, 즉시 떠나셔야겠습니다. 보위부가 이 지역까지 왔다면 시간이 없어요. 그날 밤 긴급회의가 열렸습니다. 원래 계획보다 일찍 우리를 베트남 루트로 보내기로 결정된 거예요. 선교사님이 제 손을 잡고 말씀하셨습니다. 베트남, 라오스, 태국을 거쳐서 방콕 한국 대사관까지 가셔야 합니다. 험난한 길이지만 그게 유일한 방법입니다. 그리고 작은 십자가 목걸이를 제 손에 쥐어주셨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겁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이틀 후 우리는 다시 화물차에 몸을 실었습니다. 중국 남부를 향해 떠나는 긴 여정의 시작이었어요. 차창 밖으로 스쳐가는 중국 땅을 보며 저는 생각했습니다. 과연 우리가 살아서 한국 땅을 밟을 수 있을까요? 화물차는 밤낮 없이 달렸습니다. 중국 남부 광시성을 지나 베트남 국경으로 향하는 길이었어요. 화물차 뒷칸에는 우리 부부 말고도 세 명의 탈북자가 더 있었습니다. 모두 한국으로 가기 위해 목숨을 걸고 있는 사람들이었죠. 이틀을 달려서 중국과 베트남 국경 산악지대에 도착했어요. 브로커가 우리를 내리게 하더니 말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걸어서 가셔야 합니다. 국경 검문소를 피해서 산길로 넘어가는 거예요. 밤 열 시, 우리는 산길을 오르기 시작했어요. 가파른 오르막길에 하린이가 자꾸 미끄러졌고 저는 그녀의 손을 잡고 끌어올렸습니다. 다섯 시간을 걸어서 새벽에 베트남 쪽으로 넘어갔어요. 국경을 넘었다는 안도감이 들었지만 베트남 브로커를 만나기 전까지는 방심할 수 없었죠. 베트남 산골 마을에서 하루를 쉬고 다시 버스를 타고 하노이로 향했습니다. 이틀이 걸렸어요. 하노이에 도착했을 때 한국 교민분이 운영하는 허름한 여관으로 안내받았습니다. 그분이 우리를 보자마자 반갑게 맞아주셨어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기서 며칠 쉬다가 라오스로 가실 거예요. 하지만 사흘째 되던 날 문제가 생겼습니다. 라오스 국경을 넘는 데 필요한 가짜 서류가 제대로 준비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브로커가 급하게 다른 서류를 구해왔지만 저는 불안했습니다.
이 서류가 들키면 우린 베트남 경찰에 잡혀서 북한으로 송환될 수도 있었으니까요. 일주일 후 우리는 다시 버스를 타고 라오스 국경으로 향했어요. 국경 검문소에 도착했을 때 제 심장은 터질 것처럼 뛰었습니다. 베트남 국경 경비원이 우리 서류를 확인하더니 눈빛이 변했어요. 이 서류 이상한데요? 그가 동료를 불렀고 두 명의 경비원이 우리를 따로 불렀습니다. 하린이가 제 손을 꽉 잡았어요. 브로커가 재빨리 다가가서 뭔가 속삭이더니 돈봉투를 건넸습니다. 경비원이 돈봉투를 확인하고는 잠시 망설이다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가세요. 빨리. 우리는 서둘러 라오스 쪽으로 넘어갔습니다. 다리가 후들거렸지만 멈출 수 없었어요. 라오스에서 다시 이틀을 버스로 이동해서 태국 국경에 도착했습니다. 태국은 마지막 관문이었어요. 방콕 한국 대사관까지만 가면 우리는 안전해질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태국 국경을 넘자마자 또 다른 위기가 찾아왔어요. 불법 체류자 단속이 진행 중이었던 겁니다. 브로커가 우리를 태국 시골 마을의 한 집에 숨겨줬는데 이틀 후 경찰이 그 마을을 수색하기 시작했어요. 빨리 도망가세요. 경찰이 오고 있어요. 집주인이 황급히 소리치며 뒷마당에 있던 낡은 오토바이 열쇠를 제 손에 쥐어줬습니다. 이거 타고 방콕으로 가세요. 한국 대사관은 여기서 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이에요. 저는 하린이를 오토바이 뒤에 태우고 시동을 걸었어요. 다행히 군 복무 시절 오토바이를 탔던 경험이 있었습니다. 뒷문으로 빠져나가는 순간 태국 경찰 두 명이 우리를 발견하고 소리쳤어요. 멈춰라. 저는 엑셀을 힘껏 돌렸고 오토바이는 굉음을 내며 출발했습니다. 좁은 골목길을 빠져나와 큰 도로로 접어들었어요. 뒤를 돌아보니 경찰 오토바이 한 대가 우리를 쫓아오고 있었습니다. 오빠 빨리요. 하린이가 제 허리를 꽉 붙잡고 소리쳤어요. 저는 오토바이를 전속력으로 몰았습니다. 십 킬로미터가 이렇게 멀게 느껴질 수가 없었어요. 오 분쯤 달렸을까요? 앞에 대사관 건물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경찰 오토바이가 점점 가까워지고 있었어요. 대사관 정문까지 백 미터쯤 남았을 때 저는 오토바이를 급정거시켰습니다. 우리는 오토바이에서 뛰어내려 대사관 정문을 향해 달렸어요. 태국 경찰이 뒤에서 제 옷깃을 잡으려 했지만 저는 있는 힘을 다해 하린이를 앞으로 밀었습니다. 하린아, 먼저 들어가. 하린이가 대사관 안으로 뛰어들어갔고 저도 몸을 던졌어요. 태국 경찰이 저를 끌어내려 했지만 대사관 경비원이 막아섰습니다. 여기는 대한민국 영토입니다. 손 떼세요. 그 순간 저는 바닥에 주저앉아 울었어요. 드디어, 드디어 안전한 곳에 도착한 겁니다.
태국 대사관에서 일주일을 보냈습니다. 신원 확인과 서류 작업을 거쳐서 드디어 한국행 비행기 티켓을 받았어요. 대사관 직원분이 티켓을 건네며 말씀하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제 집에 가시는 겁니다. 집. 그 단어가 이렇게 낯설고도 그리울 수가 없었어요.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일 방콕 공항에서 인천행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창가 좌석에 앉아서 하늘을 바라보는데 눈물이 저절로 흘러내렸어요. 하린이도 제 손을 잡고 울고 있었습니다. 여섯 시간의 비행 끝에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했어요. 비행기가 착륙하는 순간 기내에 안내방송이 흘러나왔습니다. 승객 여러분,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저는 그 순간을 평생 잊지 못할 겁니다. 입국장을 나오는데 통일부 직원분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계셨어요. 최도윤 씨, 이마린 씨 맞으십니까? 대한민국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분들의 따뜻한 말 한마디에 저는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고 울었습니다. 김정은의 사진도 없고 도청장치도 없고 충성 구호도 없는 세상이었어요. 공항 로비에서 처음 본 대형 전광판에는 자유롭게 뉴스가 흘러나왔고 사람들은 아무렇지 않게 스마트폰으로 통화를 하고 있었습니다. 북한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풍경이었죠. 우리는 경기도 안성의 하나원으로 이송됐습니다. 탈북자들이 한국 사회에 적응하기 위해 교육받는 곳이었죠. 그곳에서 삼 개월 동안 민주주의가 뭔지, 자유가 뭔지, 시장 경제가 뭔지 배웠어요. 처음엔 모든 게 낯설었습니다. 은행 에이티엠 사용법, 신용카드 쓰는 법, 인터넷 검색하는 법까지 하나하나 배워야 했어요. 북한에서 당 핵심 간부였던 제가 여기서는 초등학생처럼 모든 걸 새로 배워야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가장 충격적이었던 건 이거였습니다. 여러분, 한국에서는 대통령을 욕해도 처벌받지 않습니다. 강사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을 때 교육장에 있던 탈북자들이 모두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을 지었어요. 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북한에서는 김정은 사진에 먼지만 묻어도 정치범 수용소에 갈 수 있었는데 여기서는 대통령을 욕해도 괜찮다니요. 어느 날 강사님이 실제로 대통령을 비판하는 신문기사를 보여주셨을 때 저는 진짜로 자유가 뭔지 깨달았습니다. 하나원 교육을 마치고 우리는 경기도의 작은 임대 아파트로 정착했습니다. 이 층짜리 빌라였는데 평양 스무 층 관사보다 훨씬 작았지만 백 배는 더 자유로웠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가장 먼저 하는 일이 창문을 활짝 여는 거였습니다. 누가 감시하는지 확인할 필요도 없고 무슨 말을 해도 도청당할 걱정이 없었으니까요. 저는 작은 무역회사에 취직했습니다. 수행비서관 경력은 아무 소용이 없었지만 중국어를 할 줄 안다는 게 도움이 됐어요. 월급은 많지 않았지만 제가 번 돈을 제 마음대로 쓸 수 있다는 게 신기했습니다.
북한에서는 특권층이어도 당의 허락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거든요. 하린이는 지역문화센터에서 춤 강사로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평양음악무용대학 출신이라는 게 여기서는 자랑스러운 경력이 됐죠. 처음 수업을 할 때 하린이가 집에 와서 울면서 말했어요. 오빠, 학생들이 나한테 고맙다고 인사하는 거 있지? 북한에서는 상상도 못했던 일이야. 밤마다 저는 노트북 앞에 앉아서 글을 썼어요. 제가 본 북한의 현실, 김정은 옆에서 일하며 느꼈던 공포, 아내를 지키기 위해 목숨 걸고 탈북했던 이야기를요. 이 이야기를 세상에 알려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아직도 북한에는 저처럼 가족을 빼앗길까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있고 자유를 꿈꾸며 목숨을 거는 사람들이 있으니까요. 어느 날 저녁 하린이와 함께 한강공원을 산책했어요. 강바람이 볼을 스치고 사람들이 자유롭게 웃으며 걷고 있었습니다. 누군가는 돗자리를 깔고 맥주를 마시고 누군가는 자전거를 타며 음악을 듣고 있었어요. 아무도 감시하지 않고 아무도 통제하지 않는 자유로운 모습이었습니다. 하린이가 제 손을 잡고 말했어요. 오빠, 우리 정말 살아서 나온 거 맞죠? 이게 꿈은 아니죠? 저는 하린이를 꼭 안아주며 대답했습니다. 맞아, 하린아. 우린 살아서 나왔어. 그리고 이제 정말로 자유야. 그날 밤 집에 돌아와서 저는 다시 노트북을 켰어요. 제 이야기를 마무리하며 이렇게 썼습니다. 저는 김정은 옆자리에 섰던 남자입니다. 하지만 그 자리는 영광이 아니라 지옥이었습니다. 저는 아내를 지키기 위해 그 자리를 버렸고 자유를 찾기 위해 목숨을 걸었습니다. 이 이야기가 아직 북한에 남아있는 분들에게, 그리고 탈북을 꿈꾸는 분들에게 작은 희망이 되길 바랍니다. 자유는 공짜가 아니지만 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이 소중합니다.